안녕하세요. 서울 배기 맛집 102 커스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M2 모델입니다. 작지만 아주 강력한 M2 모델이고요. 중통과 모듈 작업을 통해 아주 강력한 퍼포먼스를 나타내는 배기음으로 완벽하게 바꿔드렸습니다. 자, 예열은 모두 진행해서 바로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악셀 쇼조! 와, M2 이렇게 중통과 모듈 작업만 해도 배기음이 역시 M답게 아주 확실합니다. 자, 그럼 짧고 굵게 주행 영상 가보겠습니다. 자, 출발!
I'm back, you know that I never left. I got tracks and some music that you never guess. I don't.